아, 낚싯대. 와, 이거는 낚시 고기가 물고 갔어요, 낚싯대를. 와, 이거 보이십니까? 아, 대박. 와, 이거 장어가 나와줍니다, 여기. 그래서 아직 안 깜깜해져서 이거 나온 거 보면은 아, 대물도, 나, 대물도 나올 것 같아요. 아, 오늘 진짜 기대됩니다. 야, 그래도 장어 일곱 시 한 오십 분 됐는데, 아, 그래도 장어는 구, 장어는 얼굴 구경했네요. 어우. 하나 나가서 반 터졌습니다. 아, 뭔지 모르겠는데 확실히 일반 참지렁이랑 이게 큰 거 잡아서 말지렁이 잡은 거랑 입질 차이가 어마어마합니다. 이 같은 경우는 넣, 넣으면 바로 입질이 금방금방 바로 옵니다. 와, 진짜 대단합니다, 말지렁이. 와, 양쪽에서 입질을 하는데, 아, 동자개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제가 밥을 못 먹어서 뭐 좀 먹으려고 하면은 꼭 이렇게 입질을 계속 엄청 오네요. 가자, 장어야 나와라. 또 동자개 한 마리 또 나와주네요. 이 니가 나오니 또 동자개 계속 나와줍니다. 아까 바늘이 잘못돼 가지고 두 마리 앞에 털었는데 우선 뭐 여지없이 그냥 입질이 엄청나게 옵니다. 또 사이즈가 또 괜찮죠? 이 정도면. 장어 또 한 마리 올려줍니다. 사이즈가 좀 아쉽네요, 이게. 아, 그래도 장어 두 마리째 올라오고 있습니다. 야, 확실히 작아서 입질이 큰 놈은 툭툭 쑥 들어가는데 얘는 그냥 뭐 동자개나 그런 잡고기들이 입질하는 것처럼 미세하게 왔어요. 그래서 빨간 줄 알았는데 역시나, 아, 근데 장어 올라오네요. 아, 그래도 대박입니다. 좋았습니다.
에이, 갑자기 네가 또 왜 가서 왜 나오냐, 블루길이. 아, 난 블루길 지워 죽겠어 나중에. 밤 돼서 안 나오다가 갑자기 나와버리네요. 아, 아, 지금 앞에 야간 케미찌가 잘 영상이 나올지 모르겠, 모르겠는데 입질을 지금 계속 하고 있습니다. 거의 넣으면은 거의 입질을 계속 계속 하는데, 초반에 입질하다가 한 오 분 정도 안 하다가 또 계속 입질하다가 반복적으로 계속 하고 있어요. 그러다가 장어, 아까도 장어 두 마리도 그렇게 했는데 지금 이제 열한 시가 다 돼 가고 있고요. 이 시간대면 슬슬 더 장어가 나올 것 같은데 아마 열한 시 넘어서 열두 시까지 안 나오면 아마 안 나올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은 지렁이가 지금 이제 청지렁이가 한 대여섯 마리 남았, 남았는데 일단 그것까지 다 쓰고 가려고 생각 중입니다. 이제 지렁이가 얼마 안 남아서 최대한 잘 해보겠습니다. 신기한 건 여기 일, 여기 일 번이고 이 번대인데 여기 이 번대에서만 계속 나와요. 여기는 그 입질만 하지 거의 딱 한 마리 잡았나? 여기서는? 다 이쪽에서만 나오더라고요. 신기하게. 낚시라는 게 체력도 엄청 많이 필요한 것 같고 엄청 부지런해야 되고, 특히 밤낚시는 와 진짜 힘드네요. 저번 영상에서도 보다시피 낮에 와서 뭐 루어 던지고 낮에 뭐 삼십삼 도 온도가 그러는데 땀을 많이 흘리고 그리고 세팅하고 또 루어 낚시하고 하-, 해서 모르겠지만, 아 오늘도 아, 아까 낮에 더울 때 와가지고 세팅하고 루어 낚시 계속 했는데, 아 그래서 그런가 빨리 지금 지치네요. 와서 밤낚시는 아 진짜 힘들 것 같고, 차라리 그냥 푹 쉬다가 밤에, 밤 되기 전 일곱 시 정도 해 떨어질 쯤에 와서, 어, 밤낚시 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아, 낚시가 아주 그냥 아, 손맛이 좋죠. 그 맛에 하는 건데 진짜. 아, 낚싯대! 아, 진짜 미치겠습니다. 아, 낚싯대를 또 장어 같습니다. 장어. 아, 낚시만 하면 꼭 뭐가 자라가 잡히지 않나. 이번에 낚시 고기가 물고 갔어요, 낚싯대를.
아, 진짜 미치겠습니다. 이 정도 물고 갈 정도면은 엄청 큰 사이즈 같은데,
이거 내가 낚싯대.
아, 저거를 릴로 해서 한번 던져볼까요? 저 일단 이 추로 바늘로 해서 또 낚시 떠나간 거 끝에로 한번 건져 올려 보겠습니다. 와, 진짜 황당하네. 장어가 진짜 큰 것 같아요. 장어 아니면 다른 물고기인데, 와, 진짜 대박입니다. 아, 지금 릴로 낚시 떠내려간 거 지금 끌, 끌고 있습니다. 아, 장어, 장어, 장어. 근데 얘가, 얘가 이렇게 끌고 간다고? 장어 보이잖아. 야, 잡아, 잡아.
장어네 진짜.
풀, 풀 가면 안 되는데?
올.
어. 와, 진짜 대박이다, 대박. 와, 와, 이만 사이즈가 그 낚싯대를 끌고 와버리네요. 야, 이거 진짜 미쳤네. 와, 진짜 장어도 많이 나, 나, 많이 나오는데 사이즈가 너무 작네요. 아, 그래도 소원 풀었습니다. 하도 많이 장어 그 세 마리째 잡고 있는데. 한 열한 시 삼십삼 분입니다. 지금 와서 한 지금 일곱 시간째 하고 있고요. 입질이 계속 간간히 계속 있어요. 간간히 있고, 그래도 오늘 아, 생각했던 배 이상으로 고기를 많이 잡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와, 오늘 밤낚시 진짜 제대로 한 것 같습니다. 아, 진짜 아까 보셨죠? 낚싯대. 아, 그 장어가 크지도 않는데 그거를 아, 끌고 막 가네요. 또 운 좋게 낚시 바늘로 그 줄을 걸어서 낚싯대를 구하고 장어까지 같이 득템했는데, 아, 진짜 역시 초보긴 너무 초보네요. 이게 너무 준비를 대충 그냥 낚싯대만 던져 놓으니까 이런 일이 발생하는 것 같은데, 앞으로 계속 하다 보면 업그레이드가 되겠죠. 뭐 고수, 뭐 고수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좀 낚시 취미를 붙여서 어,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낚시는 이제 그만 접겠습니다. 오늘 일곱 시간 했는데 여기까지 하고 열두 시가 다 됐고요.
아, 그래도 오늘 낚시 와서 뭐 뜻깊은 하루였습니다. 진짜 장어도 잡고 여러가지 뭐 블루길, 동자개도 잡고 또 많이 잡아서 어, 기분 좋고요. 루어 낚시가 진짜 재밌네요. 그래서 루어도 이제 종종 좀 다녀야 할 것 같아요. 아, 오늘 좀 해보니까 아, 진짜 할맛 나네요. 그래서 다음에는 또 기회 되면 또 낚시 또 영상으로 한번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장어든 붕어든 쏘가리든 한 번 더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